할렐루야. 우리 곁에 계신 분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인사하시죠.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가 되십시오. <coughs> 새해가 되었습니다. 새로운 소망 또 새로운 마음으로 여러분의 한 해를 시작하실 텐데, 근데 새해가 된 건 좋은데 한 가지 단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한 살 더 먹었다는 거죠. 나이를 한 살 더 먹었다. 여러분, 우리가 보통 한 49에서 50을 넘어가거나 또는 59에서 60을 넘어가거나 이럴 때 우리는 다시 한번 내 나이듦에 대해서 생각하게 됩니다. 그냥 평상시에는 또 한 해가 지났구나 라고 하는데 10단위로 새로 바뀌게 넘어갈 때 내 인생이 급격하게 변화되고 있구나, 그런 걸 우리가 느낍니다. 여러분, 나이는 뭡니까? 사람들은 말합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고. 근데 그렇지 않죠. 우리는 나이가 우리 인생의 분명한 한계점들을 지워주는 것을 알게 됩니다. 헤밍웨이가 노인과 바다라는 소설을 썼습니다. 그 주인공 어부 산티아고는 아주 나이 많은 노인입니다. 그가 84일 동안 고기를 잡았는데 결국 잡지 못하다가 어느 날 청새치 한 마리를 잡게 되죠. 그리고 이 청새치를 어떻게 해요? 아주 끝까지 잡을 때까지 결국은 그것을 잡는 이야기로서 그 책의 내용이 끝나게 되는데, 여러분, 그 노인의 모습을 통해서 헤밍웨이는 그가 아주 나이가 많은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계속 되어지는 도전의 모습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렇게 한번 보시죠. 두 눈을 제외하면 노인의 것은 하나같이 노쇠해 있었다. 오직 두 눈만은 바다와 똑같은 빛깔을 띠었으며 기운차고 지칠 줄 몰랐다 라고 표현합니다. 여러분, 모든 것은 다 나이 들었어요. 하지만 이 노인의 두 눈만은 고기를 잡아야 되겠다는 열정이 뿜어져 나오더라는 거죠. 아직 끝난 게 아니야. 나는 아직 죽지 않았어. 그렇게 스스로 외치면서 그는 끝끝내 잡기를 원했던 그 고기를 잡았다. 사무엘 울만이라는 시인이 그가 78세 때 여러분 청춘이라는 시를 썼습니다. 간추린 내용을 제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청춘이란 인생의 어떤 시기가 아니라 마음가짐을 뜻한다. 때로는 20살 청년보다 60살 노인이 더 청춘일 수 있다. 누구나 세월만으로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이성을 잃어버릴 때 늙는다. 세월은 피부의 주름을 늘리지만 열정을 가진 마음을 시들게 하지는 못한다. 기쁨, 용기, 힘의 영감을 받는 한 언제까지나 청춘이다.
머리를 높이 들고 희망의 물결을 붙잡는 한 그대는 80살이라도 늘 푸른 청춘이다. 여기 의구심이 하나 들죠. 이렇게 말합니다. 60살 노인이 더 청춘이다. 왜 60살 노인을 예순을 노인이라고 말할까요? 이분이 살았던 시대가 1800년대. 1800년대는 여러분 예순이면 노인으로 들어간. 자, 중요한 요지는 이겁니다. 사람은 누구나 나이만큼 늙는 것이 아니고 생각만큼 늙게 된다는 거예요. 몸은 나이가 들어도 그 사람의 생각이 늙지 않으면 그 인생은 젊은이라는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나이를 거스를 수는 없죠. 오늘 본문에 85세의 갈렙이라는 여러분 사람이 등장합니다. 그는 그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열정적으로 이렇게 외칩니다. 11절에 보면 모세가 나를 보내던 날과 같이 오늘도 내가 여전히 강건하니 내 힘이 그때나 지금이나 같아서 싸움에나 출입에 감당할 수 있으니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아멘. 그가 무엇이 강건하다는 거예요? 물론 스스로도 힘이 있을 수 있죠. 하지만 그 젊을 때나 지금이나 변함없는 그 강건함이 이 갈렙으로 하여금 저 산지를 내게 달라라고 요청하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유다 자손이 길갈에 있는 여호수아에게 나왔습니다. 그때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과거의 이야기를 꺼내면서 한 가지를 요구합니다. 이때 갈렙의 나이가 85세예요. 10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방황한 이 45년 동안에. 여러분, 이스라엘은 40년 방황했습니다. 그럼 나머지 5년은 뭐예요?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지금까지 정복 전쟁을 하고 있었던 것을 다 45년으로 묶어가지고 지금까지 뭐 하고 있었다? 이스라엘이 방황하고 있다. 즉 아직 정착을 못한 거예요. 땅을 나누어 주고 가나안 정복이 딱 끝나야 이제 정착이 되는 거죠. 왜 방황하고 있을까요? 그것은 아직 정복하지 못할 그러한 과업이 남아있는 겁니다. 그게 남아있기 때문에 아직 정착이 안 되는 거죠. 그 남아있는 땅은 어디예요? 골짜기, 산지. 가나안 사람들 중에 강한 사람들만 요새를 이루고 살았던 그 산지를 정복을 못했다는 거죠. 이 상황에서 85세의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나와서 45년 전의 이야기를 꺼냅니다. 9절에 말하죠. 우리 9절 같이 봅니다. 그날에 모세가 맹세하여 이르되 <laughs> 충성하였은즉 네 발로 밟는 땅은 영원히 너와 네 조상의 기업이 되리라 하였나이다. 아멘. 자, 정탐을 마치고 난 다음 갈렙과 이 모세 사이에 모종의 약속이 있었던 것 같아요. 내가 여호와께 충성하였은즉 네 발로 밟는 땅을 영원히 너와 네 조상의 기업이 되게 하리라. 이걸 여호수아에게 들이민 거예요. 그러면서 12절에 말합니다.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그날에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이 이 산지래요. 이 산지. 남들은 가나안 정탐을 하고 난 다음 야, 그 아낙 거인 자손들 때문에 간담이 높고 메뚜기라고 칭했는데 이 갈렙만큼은 비전이 생겼던 거죠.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약속하였다면 저 산지에 있는 아낙 자손들을 우리가 물리칠 수 있다. 아마 그때 모세로 하여금 아마 이 갈렙이 그 산지를 자기의 것으로 하게 해달라고 약속으로 받았던 것 같아요. 이때 여호수아는 갈렙을 축복하고 그 땅을 취하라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여호수아는 갈렙의 무엇을 보고 허락해 주었을까요? 그건 갈렙의 충성이었습니다. 충성. 여러분, 사람은 자기 스스로 자기는 이런 사람이야 말하기가 어려운데 8절에 보면 갈렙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다. 스스로가 말합니다. 하나님께 충성하였다. 여러분 스스로 혹시 하나님 앞에 나는 충성하였다라고 말할 자신이 있습니까? 저는 없는 것 같아요. 근데 갈렙은 말합니다. 하나님께 충성했다. 또한 모세도 말합니다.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으므로 라고 말합니다. 즉 갈렙의 특징은 충성됨입니다. 그는 충성했어요. 그리고 나서 그가 요구하는 곳이 헤브론 산지입니다. 소위 난공불락. 거기에는 아낙이라는 거인 자손들이 살고 있었어요. 45년 전에 그 땅을 정탐하고 난 다음 10명의 사람들은 그 아낙 자손을 보고 우리는 메뚜기야 라고 악평을 했어요. 하지만 갈렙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 성읍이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근데 이 고백이요, 45년 전의 고백과 거의 흡사해요. 45년 전에 이렇게 말합니다. 민수기 14장 8절 9절, 우리 두 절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라. 또 그 땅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 아멘. 오늘 지금 여호수아가 하고 있는 말이 뭐예요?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말씀하신 대로 내가 가서 그들을 쫓아내겠다. 45년 전에도 말합니다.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여기에 갈렙의 충성이 있어요. 45년 전에 젊을 때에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그 신실함이나 지금 85세 때의 그 믿음과 신실함이 동일하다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런 말을 합니다. <clears throat> 왕년에. 왕년에가 뭐예요? 소시적에, 그 옛날. 아, 나도 왕년에 해봤어 라고 말하는 분들이 많아요. 나도 왕년에 교회 다녀봤고, 나도 그 시절 금식도 해봤고, 훈련도 받아봤고, 청년부 회장했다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청년부 회장도 해봤고, 전도회 회장도 했고, 다 해봤대요. 여러분, 재밌게도 내가 왕년에라고 강조하는 분들의 공통점이 있어요. 그게 뭐냐? 왕년에는 잘 했는데, 왕년에는 잘 나갔는데 지금은 어떻다? 아니다는 거야, 아니다는 거야. 여러분, 신앙생활은 과거가 아니고 현재입니다. 현재. 현재가 중요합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신앙도 과거가 아니고 현재가 중요합니다. 아무리 훌륭한 신앙을 지녔던 사람이랄지라도 그게 과거로 흘러내려가면 안 되고 현재도 하나님 앞에 여러분 동일해야 되는 거죠. 아무리 왕년이 좋으면 뭐예요? 현재가 나쁜데. 여러분, 신앙은요, 생명과 직결된 거예요. 과거에는 내 생명의 신앙에 직결된 신앙이 좋았는데 지금은 별 볼 일 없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정말 이런 신앙은 하나님 보실 때 너무너무 불행한 신앙이에요. 갈렙은 왕년에라고 말하지 않아요. 예전에도 그랬고 지금도 동일하다. 여러분, 이것이 갈렙이 가지고 있는 충성이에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그때나 지금이나 동일했고, 이 믿음을 가지고 젊을 때도 내가 뭔가를 하고 싶었고 하나님을 위해서 하기를 원했고, 나이든 지금도 이 믿음을 가지고 내가 할 수 있다. 그래서 이 산지를 내게 달라라고 여러분 고백한 겁니다. 여러분도 과거나 지금이나 아니 미래가 더 신앙적으로 훌륭해지는 복된 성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바로 갈렙은 이것 때문에 스스로 나는 충성했다라고 말할 수 있고 모세를 통하여서 그 충성을 인정받았어요. 그러면서 말합니다. 내가 지금 강건하다. 여러분, 무엇에 강건하다는 것입니까? 내가 아무리 나이가 많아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믿으며 그것을 지키는 일에 강건하다라는 뜻으로 고백합니다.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85세가 된 노인이 힘이 있으면 얼마나 있겠습니까? 그러나 갈렙은 자기의 육체적인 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그 약속을 의심치 않았다는 거예요. 그걸 믿었다는 거죠. 이게 하나님 보실 때에 여러분, 이게 충성스러운 거예요. 여러분, 사람은 나이가 들면 그냥 저절로 쇠하여집니까? 성경은 반대로 이야기합니다. 고린도후서 4장 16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아멘. 여러분, 나이가 들면 신앙도 연약해지고 나이가 들면 하나님을 향한 열정도 약해진다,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성경은 거꾸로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겉사람은 늙어지겠지만 우리의 속사람은 나날이 새로워진다. 왜? 하나님이 주신 그 약속과 그 말씀이 더 구체화되고 더 믿어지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도 충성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이 갈렙과 같이 우리도 충성된 사람이 돼야 돼요. 충성은 갈라디아서 말씀에 보니까 성령의 9가지 중에 하나의 열매예요. 여러분, 열매를 맺는다는 것은 뭡니까? 하나님을 닮아가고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변화되면서 그래서 삶 속에서 내 내적으로 부어주시는 그 은혜로 말미암아 변화된 삶을 살아가는 것까지가 성령의 열매예요. 그냥 뭐 내적인 인격적인 그런 부분을 뛰어넘어서, 여러분, 갈렙이 지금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라는 것은 그냥 마음속에 믿음이 있는 데가 아니에요. 하나님을 믿고 그 약속의 말씀이 나를 변화시키고 그래서 나는 내 삶에 이것을 이룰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 성령의 열매는 주님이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안에 있는 신앙을 예수님은 말합니다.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열매로 알게 된대요. 바로 갈렙이 지금 이 산지를 내게 달라는 것이 열매예요. 예나 지금이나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충성이 그에게 있다. 여러분, 이 성령의 열매라는 것은 개인의 신앙과 인격 성숙에도 해당되는 것이지만 실은 공동체의 삶과 아주 깊이 연결되어졌어요.
무슨 말이냐면 사랑이라는 열매를 보세요. 사랑은 오래 참습니다. 그죠? 그러면 이 사랑이라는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냐면 대상이 필요해요. 대상. 내가 사랑해야 될 대상. 근데 사랑은 오래 참는다 그랬어요. 즉 오래 참기 위해서는 누군가를 상대로 해서 내가 그 사람을 인내해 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사랑의 열매가 맺히는 것입니다. 즉 성령의 열매는 단순히 보리수 나무 아래에 앉아가지고 아, 사랑의 사람이 돼야지 명상만 하면 내가 인격적으로 신앙적으로 그렇게 되는 게 아니에요. 사랑은요, 공동체 속에서 부닥치면서 내 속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도우심을 따라서 열매를 맺어가는 것이 이 성령의 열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성령의 열매는 어떻게 교회 속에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이 내가 되어가는가, 그 지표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충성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이 갈렙의 충성은요, 하나님이 주신 약속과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서 그가 나타낸 열매였어요. 충성에게는 두 가지의 번역이 있습니다. 하나는 믿음이라는 번역, 또 하나는 신실함이라는 의미의 번역이 있어요. 이 두 가지가 다 있어야 충성이 되는 거죠. 믿음이란 뭡니까? 먼저 우리에게 믿음이 있어야 충성할 수 있어요. 고린도전서 15장 2절입니다. 너희가 만일 내가 전한 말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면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으리라. 여기 믿음이란 뭐냐? 믿음이란 내가 전한 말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면. 여기 헛되이 믿지 않는다라는 표현이 뭐예요? 바르게 믿으면 너희가 구원을 받는다. 근데 이 구원을 받기 위해서, 바르게 믿기 위해서 무슨 전제가 필요하냐면 내가 받은 것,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 그리고 뒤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받은 것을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누구를 이야기해요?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위하여 오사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여러분, 헛되이 믿지 않는 바른 믿음을 가지기 위해서는 복음의 말씀 위에 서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 복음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고 죽으셨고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다시 부활하였다. 이 복음 위에 서 있으면 여러분, 믿음이 있기를 원합니까? 그리하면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복음의 말씀 위에 여러분 믿는 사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바른 말씀 위에 믿는 거예요. 자, 이게 믿음이 우리 속에 내적으로 생겨나면 그럼 충성은 그냥 믿음만 가지고 있으면 충성이냐? 아니요. 이게 공동체 속에서 하나님을 향하여 나타나야 되는 거예요. 어떻게? 신실하게. 내가 믿으니 하나님, 이 믿음으로 저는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게 나타나는 것이 신실함이요. 믿음과 신실함이 합쳐질 때 그게 충성이 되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믿노라 라고 말은 하지만 실제 그렇게 살아가지 않습니다. 죽은 믿음이에요. 죽은 믿음이라고 야고보는 말합니다. 충성된 사람이 아니에요. 오늘 하나님은 충성되기 위해서 먼저 하나님이 우리에게 전하여 준 그 말씀을 믿게끔 하시고 이 믿음의 말씀을 성령의 내적인 변화로 말미암아 순종, 실천하도록, 신실하게 나아가도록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세요. 근데 문제는 이게 오늘날 한국교회 안에 여러분 가장 약한 부분 중에 하나예요. 물어보면 다 천국 간다 그러고 다 믿는다고 말합니다. 다 나는 믿습니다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실제 내 삶에 들어가서 그 믿음이 신실함으로 나타나지 않는 거예요. 어떤 이익이 있습니다. 그 이익이 내가 눈 한번 딱 감으면 나에게 들어와요. 근데 하나님을 믿어요. 하나님을 믿으면 신실해야 돼요. 그런 것을 거부할 줄 알아야 되고 원치 않아야 돼요. 그런데 우리는 믿노라라고 말하면서 어떻게 해요? 그런 것들을 그냥 함부로. 오늘날 우리의 문제가 여기에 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충성되기가 너무 어려워요. 충성은 그냥 나 혼자 마음으로 예수 믿고 고백하며 그냥 살아가면 충성이 아니라 이러한 것은 표현되어져야 되는데, 이 갈렙은 젊었을 때나 지금이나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여전했고 그 믿음을 가지고 그가 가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실 것이다, 지금도 저 산지를 내게 주소서라고 신실함으로 나아가더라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이 있으면이라는 표현이 뭐예요? 믿음은 이 두 가지를 다 표현합니다. 믿음이 있으면 역사가 일어난다고 성경은 분명히 말해요. 보실까요? 우리 마태복음 21장 21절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가 믿음이 있고 이 나무에게 된 이런 일만 할 뿐 아니라 이 산더러 들려 <laughs> 아멘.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시고 난 다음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말합니다. 너희에게 믿음이 있고 의심하지 아니하면 이 무화과 나무에게 된 일과 같이 이런 일이 벌어질 뿐만 아니라 뒤에 말합니다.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져지라 하여도 될 것이다. 여러분, 참 믿음이 있으면 된다는 거예요. 근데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셨어요. 그게 뭐예요? 무화과 나무는 이스라엘을 상징합니다. 너희에게 참 믿음이 없다. 오늘 갈렙에게는 참 믿음이 있었어요. 그리고 이 믿음을 가지고 저 산지를 올라가면 하나님이 주시겠다라는 그러한 확신으로 나아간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그 산지를 얻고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여러분, 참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믿습니다. 삶에서 신실함을 보여줍니다. 바로 이런 믿음의 역사가 뭐냐? 이게 충성이라는 거죠. 충성. 오늘 여러분 이 예배를 드리시고 2025년 여러분이 살아가야 될 삶이 바로 충성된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냥 믿습니다라고 자기 감동으로 끝나는 삶이 아니고 내가 믿는다면 하나님의 그 약속을 따라 제일 먼저 여러분 공동체 속에서 이 믿음을 나타내야 됩니다. 갈렙은 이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서 지금 가장 힘들고 어려운 게 뭐지? 지기 싫어하는 문제가 뭐지? 왜 사람들이 저 문제를 꺼려하지? 믿음이 있는 사람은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믿음이 있으면 신실하게 순종하는 거예요. 오늘 갈렙은 그랬어요. 거기에는 나이도 필요 없습니다. 힘, 기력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고 충성할 때 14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헤브론이 그니스 사람 여분네 아들 갈렙의 기업이 되어 오늘까지 이르렀으니 이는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쫓았다라고 말합니다. 온전히 쫓았다. 그의 믿음과 그의 믿음의 신실함, 하나님을 향한 행함이 이 놀라운 역사를 이루었다라고 말씀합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온전히 쫓은 것은 충성입니다. 여러분, 2025년 우리가 해야 될 일이 하나님을 온전히 쫓아 살아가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여기에는 물론 나이의 한계도 있고 또한 내 삶의 환경의 한계도 있고 여러 가지 내 인생의 문제의 한계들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한계를 뛰어넘는 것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주신 이 믿음, 그 믿음 안에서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2025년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교회를 통하여 여러분의 믿음이 신실하게 여러분 그렇게 나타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